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듀얼리스트 엔트리 덱 다크레기온과 세이버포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트로 나왔던 덱인데요. 국내에서 발매될 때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서 발매되었습니다. 한쪽은 어둠 속성 테마인 다크레기온, 그리고 한쪽은 빛 속성 테마인 세이버포스입니다. 메인 카드는 보시는 것처럼 다크레기온의 경우는 DDD 패룡왕 펜드래곤 extra secret rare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세이버포스의 경우는 오드아이즈 세이버 드래곤 extra secret rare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이버포스부터. 덱하고 간단 엔트리 가이드, 그리고 듀얼리스트 엔트리 덱 rulebook, 그리고 playmat가 들어있습니다. 매트 이미지는 오드아이즈 세이버 드래곤과 유이아가 그려져 있네요. 그러면 오드아이즈 세이버 드래곤 extra secret rare랑 오드아이즈 드래곤 parallel rare, 카이저 글라이더 parallel rare, 죽은 자의 소생 parallel rare, 블랙홀 parallel rare, 대지분쇄도 parallel rare입니다. 그리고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parallel rare, 매직 실린더 parallel rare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알렉산드라이트 드래곤 이 두 장, 홀리 엘프도 두 장, 사이버 드래곤 두 장, 겹친 카드가 많네요. 창세 예언자 또 두 장이네요. 블레이드 나이트, 왜 이것도 두 장이지? 미라지 드래곤, 마하바일로 또 두 장, 더커도 두 장, 스켈엔젤도 두 장, 더 캐큘레이터가 들어있습니다. 생각보다 중복이 상당히 많네요. 이거 좀 웃기네. 사이크론 두 장, 돌진 두 장, 노인의 맹독약 한 장, 우둔한 도끼, 악마의 키스, 그리고 함정 속으로가 두 장, 더스트 토네이도 두 장, 핀포인트 가드 한 장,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두 장, 공격 무력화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생각한 것보다 중복 카드 너무 많네요. 두 장씩 들어있고 좋기도 하지만. 그럼 이어서 다크레기온을 개봉해보겠습니다. 이게 레이지가 그려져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DD deck은 아닙니다.
이번에도 deck하고 간단 entry 가이드, rulebook, playmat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쪽은 레이지랑 DDD 패룡왕 펜드래곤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쪽도 개봉. DDD 패룡왕 펜드래곤 extra secret rare랑 그라비 크러쉬 드래곤 parallel rare, 폭탄 드래곤 parallel rare, 죽은 자의 소생 parallel rare, 블랙홀 parallel rare, 대지분쇄 parallel rare, 성스러운 방어막 거울의 힘 parallel rare, 매직 실린더 parallel rare가 들어있습니다. 타로아르 데몬, 데몬 솔저, 동굴의 숨은 용이 2장, 고블린 엘리트 부대도 2장, 엑스 드라고뉴트도 2장, 랜스 린드블룸 2장, 매드 데몬 2장, 마갱신 아시엔베일, 랜서 드라고뉴트 2장, 나이트메어 테베 또 2장, 그레이브 스코머 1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클론 2장, 돌진 2장, 데몬의 도끼 1장, 악마의 키스 1장, 용의 깃발 1장이 들어있습니다. 함정 속으로 2장, 더스트 토네이도 2장, 약체와 가면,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2장, 공격 무력화가 들어있습니다. 양쪽 모두 어둠 속성과 빛 속성 주축의 deck인 건 알겠는데 솔직히 중복 카드가 좀 많은 건 약간 살짝 아쉽긴 하네요. 서로 다른 중복 카드면 섞어서 쓰는 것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일단 메인 카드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세이버포스의 메인 카드인 오드아이즈 세이버 드래곤, 레벨 7 빛속성 드래곤족 효과, 공격력 2800, 수비력 2000, extra secret rare 카드입니다. 1. 이 카드가 패에 있을 경우 자신 main phase에 자신 필드의 빛속성 몬스터 한 장을 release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의 패 deck 필드에서 오드아이즈 드래곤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소환한다. 2. 이 카드가 전투로 몬스터를 파괴하고 묘지로 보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DDD 패룡왕 펜드래곤. 레벨 7 어둠 속성 악마족 효과, 공격력 2600, 수비력 2400, 1. 이 카드가 패에 있을 경우 자신 main phase에 자신의 패 필드에서 드래곤족 몬스터와 악마족 몬스터 한 장씩 릴리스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소환한다. 2. 1턴에 한 번 자신 main phase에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의 공격력은 턴 종료 시까지 500 올린다. 그 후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파괴할 수 있다. 악마족이긴 한데 이제 드래곤족 몬스터도 한 장 릴리스해야 되기에 DD덱과는 조금 안 맞는 것 같네요. 이렇게 두 장이 이번 듀얼리스트 엔트리덱 메인 카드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